일단은 수동 휠체어를 타면 이렇게 무릎에다 놓고 장을 봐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바구니나 이런 것들이 깨끗하지 않아서 선뜻 올리기 싫을 때가 너무 많고, 그리고 이제 장을 보는 것들이 하나 둘씩 늘어날 때마다 무게가 나가고, 그러니까 이제 무릎이 아무래도 무리가 가죠. 그러니까 힘들고, 또 혼자서 만약에 장을 보러 왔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그 바구니에 이렇게 자꾸 쌓이잖아요. 그런데 내 손에 닿지 않는 물건이 있을 때는 이거를 뭐 땅에 내려놓는다거나 아니면 다른 누군가한테 꼭 도움을 청해야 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.
올해도 쇼편 빚으러 가시겠네요. 만족. 쇼핑카트 이용했을 때 편했던 점은 어떤 거예요?
일단 처음에 이게 착용이 좀 일단 편할까 그 걱정을 사실 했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별로 어려움 없었고요. 그리고 뭐 이게 바로 내 눈높이에 있기 때문에 물건을 담아서 놔도 높이가 되게 편했고, 일단 제 이렇게 무릎에 무게가 안 느껴져요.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어떤 게 있을까 제가 어저께 막 과연 어떤 걸까? 뭘 뒤에다 달까 앞에다 달까 막 그 혼자서 막 나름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의외로 이렇게 혼자서 끼는 것도 별로 어려움 없었고, 또 내 눈높이에서 내가 이렇게 받아갖고 쉽게 쉽게 올려갖고 내 스스로 밀고 다닐 수 있었다는 게 되게 새로웠어요.